5년 만에 집단 성폭행 신고한 여성이 다른 피해자들에게 남긴 말 영상. 5년 만에 집단 성폭행 신고한 여성이 다른 피해자들에게 남긴 말 영상. 5년 전 고교생을 집단 성폭행한 혐의로 20대 남성 7명이 붙잡혔다. 동아일보에 따르면 이들은 2012년 전남 지역의 한 모텔에서 여고생 A씨를 성폭행한 혐의 특수강간을 받고 있다. 이들은 친구의 연락을 받고 온 A씨에게 양주 등 독한 술을 먹인 뒤 성폭행을 하고 모텔 근처 골목에 버리고 도망갔다. 뒤늦게 A씨와 가족은 지난해 전남의 한 경찰서에서 신고했지만 증거가 없고 너무 오래 지났다 라며 거부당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어 서울의 한 경찰서에서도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접수하지 못했다. 동아일보 7월 18일 남성들을 붙잡을 수 있었던 건 A씨가 올해 초 다시 서울 도봉경찰서에 신고했기 때문이다. 연합뉴스에 따르면 도봉경찰서 수사팀은 6개월간 전남과 서울을 오가며 끈질긴 수사를 벌인 끝에 결국 이달 초 사건 당시 현장에 있던 7명을 모두 검거할 수 있었다.
No, I'm not a writer.
Okay.
붙잡힌 남성 7명 중 1명은 구속되고 6명은 불구속 입건됐다. 경찰 관계자는 5년 전 사건이다 보니 증거를 찾기 매우 어려웠지만 증인 등을 확보한 뒤 피의자 신원을 특정해 검거했다고 말했다. 연합뉴스 7월 17일 서울 도봉경찰서는 지난해 6월에도 고등학생 시절 여중생 2명에게 억지로 술을 먹인 뒤 성폭행한 남성 22명을 5년 만에 붙잡아 큰 화제가 된 바 있다. 한편 오랫동안 후유증에 시달린 피해자 A씨는 MBN과의 인터뷰에서 비슷한 일을 겪은 다른 피해자들에게 아래와 같은 말을 전했다. 대한민국에 저 같은 여성분들이 많을 거로 생각해요. 자기가 잘못한 줄 알고 자기 자신을 구박하고 살 텐데 그렇게 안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점.